안녕하세요, 더쿠입니다. 한 주 휴재 후 공개된 원피스 978화의 제목은 토비롯포의 등장이었습니다. 지난 977화는 생각지도 못한 카이도의 아들 발언에 이어 토비로포의 도착이 그려지며 마무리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이름과 외모, 간단한 대사를 통해 성격 등을 파악할 수 있을 정도로 공개되어 이후 전개에 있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었습니다. 그런 978화의 내용을 따라가 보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예정대로 로우는 카이도 성의 뒷문을 목표로 이동하고 루피와 키드는 오니가시마 섬의 정면을 향해 나아갑니다. 드디어 도착한 오니가시마 섬은 생각보다 웅장한 규모를 자랑했고 모두가 위압감을 느끼듯 긴장한 모습이 그려지죠. 그때 우솝의 시야에 경비병의 모습이 포착됩니다. 아직까지 술을 마시며 급습에 대비치 못한 경비병들은 결국 우솝의 녹색성 졸음초에 의해 잠에 빠져들게 되죠. 그렇게 무사하게 오니가시마 섬에 상륙하는 루피 연합이 그려지며 순조롭게 작전이 수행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루피 연합의 배 중 일부가 가라앉는데요. 이는 사무라이들의 배로 키네몬은 역대급 포스를 뽐내며 돌아가는 배는 필요 없다는 대사를 남기죠. 이에 우솝과 초파는 당황스러워하고 써니호의 행방까지 걱정하는 모습이 귀엽게 그려지는데요. 냉정하게 키를 잡고 상황을 판단하는 징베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한편 브룩은 사무라이들의 진심을 봤다며 감동하는데 일본의 사무라이 정신을 멋지게 표현하려 한 것 같습니다. 사담을 덧붙이면 사무라이 정신을 대변하는 덕목으로 의, 용기, 인, 예, 명예, 극기, 그리고 비장한 죽음, 활복문화 등이 있는데요. 작품에서도 이러한 사무라이들의 모습에 대해 다들 망설임 없는 그 각오, 이기거나 죽거나 사왕에게 도전하는 자세에 조금의 오만함도 없어라는 표현은 그러한 사무라이 정신을 잘 묘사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오니가시마 섬에 상륙한 이들에게 갑작스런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바로 의상의 변화죠. 원피스의 세계에서 의상은 각 에피소드의 성격을 가장 잘 그려내는 도구 중 하나입니다. 이번에는 키네몬의 능력으로 백수해적단의 모습으로 변장을 한 것이죠. 이는 전력상 5배 이상 차이가 나는 전투에 대비해 효과적인 공격을 위한 키네몬의 작품으로 모두 머리에 뿔이 생겨나고 남성은 X 형태의 벨트와 망토, 검은 가죽 바지를 입은 것처럼 보여집니다. 유일한 여성 착용자인 나미도 귀엽게 그려졌죠. 역시나 상디는 그런 나미의 모습에 하트를 날리는데요. 아무튼 이런 복장 덕분에 불필요한 전투를 피하며 최대한 빠르게 결전의 성으로 도달하라는 키네몬의 명령과 함께 카이도 측의 시점으로 바뀝니다. EDM의 비트가 울려 퍼지는 듯한 카이도 성의 내부가 그려지며 DJ로 나선 킨이 등장하죠. 킨은 이곳에 도착한 그룹을 일일이 호명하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카이도성에 집결한 카이도 측의 주요 병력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된 그룹은 웨이터즈인데요. 그들은 아직 스마일을 복용하지 않은 이들로 스마일 복용 후 10분의 1 확률로 프레저스나 기프터즈로 승급을 앞둔 그룹이기도 하죠. 백수 해적단에서 하위 중에서도 하위에 속하는 그룹이라 여겨집니다. 다음 두 번째로 소개된 그룹은 플레저스로 스마일을 먹었으나 꽝을 뽑아 능력을 얻지 못한 병사들을 의미하죠. 그들은 스마일의 부작용으로 언제나 기쁘다는 듯이 웃고 있으며 적에게 당해 고통스러운 비명을 지를 때도 웃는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된 그룹은 기프터즈로 진정한 스마일 능력자 부대를 의미하죠. 몸의 일부분이 다른 생물로 변한 상태로 어느 정도의 스마일 능력을 발휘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솔직히 여기까지는 이후 전투에서 크게 비중있게 다뤄지진 않을 것 같고요. 이어지는 상위 그룹부터 조금씩 비중있게 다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위 그룹 첫 번째 그룹이 바로 선택받은 기프터즈인 주역들이죠. 이들은 백수해적단의 중간관리 정도에 속하는 그룹으로 자신들 휘하의 부대를 통솔할 정도의 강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어 소개된 토비로포, 이번 화의 제목에도 거론된 그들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먼저 토비로포의 이름을 살펴보면 사사키, 엑스드레이크, 블랙마리아, 후즈후, 페이지원, 그리고 울티로 구성되어 있죠. 그들은 백수해적단의 주역 중에서도 특출나게 강한 6명이라 표현합니다. 그들의 대화를 살펴보면 자기들 중 대간판의 빈자리가 생겼을 때 누가 차지할 것인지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아 넘버즈보다는 상위에 속한 그룹이라 여겨집니다. 그럼 이쯤에서 토비로포에 속한 인물 한 명 한 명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기존에 공개된 엑스드레이크와 페이지원을 제외하고 새롭게 공개된 울티, 블랙마리아, 후즈후, 사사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울티는 페이지원을 패짱이라 부르며 친근함을 보이는 캐릭터죠. 일각에선 페이지원의 누나라고 정리하고 있지만 아직 혈연관계를 확정짓기엔 이르다고 보입니다. 그러나 둘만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다는 점과 페이지원이 누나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에서 가능성이 없어 보이진 않죠. 아무튼 브릿지 머리에 마스크를 착용하고 뿔이 달린 소녀의 모습을 하고 있는 울티는 독특한 말투도 갖고 있습니다. 바로 화엄니까와 같은 사극체의 말투죠. 다만 페이지원에 대해 신경 쓰이는 행동이나 말에는 즉각적으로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후 펼쳐질 대규모 전투에서도 페이지원을 촉매제로 하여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예상됩니다. 그 밖에도 한 커뮤니티에서는 상디와 엮어 푸딩과 삼각관계를 형성하게 될 것이란 언급도 있는데 꽤나 재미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블랙마리아인데요. 기모노 차림을 한 일본풍의 여성으로 거인족으로 여겨질 만큼 큰 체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에는 곤방대를, 머리엔 칼을 비롯한 연장들이 고정되어 있으며 꽤나 섹시한 얼굴을 갖고 있는데요. 울티를 울짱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보아 울티와는 친한 관계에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만 캐릭터 자체가 새끼를 담당한다고 여겨지는 점에서 상대를 귀엽게 바라보는 행동이라 여겨지기도 합니다. 다음은 후즈후로 오니가시마 모양의 투구를 쓴 채 상대와 같이 담배를 물고 있는 것이 특징이죠. 그의 옆에 큰 검이 있는 것으로 보아 새로운 검사 캐릭터의 탄생이라 여겨집니다. 또한 검도 어느 정도 수준의 검인지 궁금해지는데요. 백수해적단의 정예급이라 여겨지기에 적어도 명검 등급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검의 모습이 두 개가 겹쳐진 것으로 느껴지는데 이도류일 가능성 또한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급의 토비로포들에게 꼬맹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으로 보아 서열이 가장 높거나 나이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네요. 마지막으로 사사키는 어인족을 연상케 하는 뾰족한 코와 날카로운 이빨을 갖고 있는 캐릭터죠. 상반신에 보여지는 문신도 인상적입니다. 대간판 자리를 두고 나누는 대화에서 욕심을 내고 있다는 점과 페이지 1을 무시하는 듯한 발언을 보면 후즈와 마찬가지로 서열이 높은 편에 속하거나 나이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토비로포가 모두 모이고 킨의 부름도 무시한 채 그들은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그들의 대화에서 카이도의 중대사, 즉 가족 문제 때문이란 언급으로 보아 977화에서 언급된 카이도의 아들과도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지난 리뷰에서 카이도의 아들은 동료 이상의 카이도의 방향성을 추구하고 카이도를 대변할 인물이며 그런 그를 빅맘에게 소개하려는 행동이 지금의 빅맘 카이도 연합의 굳건함을 증명하기 위한 행동으로 보여진다고 언급했는데요. 적어도 토비로포가 카이도와 함께 가족 문제를 의논하거나 관련된 인물들이란 점에서 백수해적단의 중요한 키임은 증명이 된 것 같네요. 다음 주는 골든위크로 휴재라고 하는데요. 점점 카이도에 가까워지고 있는 루피, 기모노를 입으러 간 빅맘, 아들을 연신 찾고 있는 카이도까지 다음 연재분이 더욱 기대가 되네요. 이상 더쿠였습니다. 감사합니다.